계속해서 울산 소식입니다. 만성 주차난에 시달리는 삼산 평창현대 앞 공영주차장 신축 공사가 이번 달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마땅한 대체 부지가 확보되지 않아 공사가 마무리되는 2년 동안 일대 주차 혼란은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공영주차장에 들어가려는 차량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기다립니다. 만차 안내가 표시된 주차 차단기 앞에는 주차장에 들어가려는 차량이 바싹 붙어 있습니다. 시내 중심가에 위치한 이곳에서는 하루 종일 주차 전쟁이 벌어집니다.
아니 좁아가지고 이렇게 대기 시간이 기니까 약속을 하면 항상 지각을 하게 되죠. 요 정도 길이 같으면 짧은 거죠.
이렇게 만성 주차난을 겪는 평창현대 앞 공영주차장이 확충됩니다. 지상 5층 규모의 주차 공간은 471면으로 현재 주차 면수의 2배 가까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문제는 공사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내후년 6월이라는 점입니다. 마땅한 대체 부지가 없어 울산시와 남구는 주차면 확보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양옆 도로는 황색 실선이 그어진 주차 금지 구간인데요. 울산시는 주차장 공사 기간 동안 이곳에 주차를 허용할 계획입니다. 또 평일 오후 7시 30분부터 무료 개방하는 인근 현대백화점 주차장 개방 시간도 6시 30분으로 1시간 앞당겼습니다. 하지만 하루 평균 1,800대가 이용하는 주차 수요를 해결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본 사업기간 동안에 시민들의 주정차 불편이 예상됩니다. 해서 시민들께서도 대중교통을 적극 활용하여 이용하여 주시고.
공영주차장 증축은 반길 일이지만 완공 전까지 혼란이 불보듯 뻔한 상황. 가뜩이나 혼잡한 도심 속 주차난을 해소할 묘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